쓸모없으면 존재할 이유도 없지. 쓸모를 다했으니 이제 잠들어도 좋아.
이러고 싶지는 않았는데. 이제 편히 쉬세요. 영원히.
감히 내게 싸움을 걸다니.
아미 준비됐어.
공포는 지배를 낳지.
어디로 갈까? 열심히 할게요. 힘내봐요, 우리. 나도 모르겠어. 이런 건 싫지. 모두의 무대예요. 여기 좀 맡겨줘.
무슨 일이죠? 저를 실망시키지 마세요.
내 손으로 미래를 만들겠어. 네 목숨 따위는 그치. 스쳐가는 잔상일 뿐이야.
이길 준비 끝! 절대 질 수 없어! 열심히 할게요. 함께해요.
맞춰주지.
보여줄까? 간다. 그래, 그래, 그래. 지금 기분이 어때?
아무래도 이 세계에 이 자리는 없겠어.
가끔 기쁜 일도 생기네요.
목숨이 여러 개인 모양.